이번 시간은 공문서의 구성과 서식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행정업무의 운영 및 혁신에 관한 규정과 시행규칙에 의하면 일반 기한문은 별지 제1호 서식을 사용해야 합니다. 일반 기한문 별지 제1호 서식은 내부 결재 문서, 그 다음에 대내 문서, 대외 문서, 그 다음에 수신자와 발신자 명의가 같은 문서 등 모든 문서에 사용하는 서식이 별지 제1호 서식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간이기한문은 별지 제2호 서식을 사용해야 합니다. 이 간이기한문은 일반 보고서, 그 다음에 계획서, 검토서 등 내부 결재 문서에만 사용하며 시행문으로 변환하여 시행할 수가 없습니다. 간이기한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다음 세 번째, 관계서식이 별지 제1호 서식과 2호 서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계서식이 개별 법령에 따로 있는 경우에는 그 내용을 관계서식에 기입하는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네 번째, 대통령이나 국무총리의 결재를 받아야 하는 경우에 사용하는 기한문은 별지 3호 서식하고 또는 제4호 서식에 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. 이 외에 특별한 결재 절차에 사용하기 위한 기한문 서식이 필요한 경우에는 서식을 따로 정하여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을 이해하셔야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는 화면 중에 왼쪽에 있는 이 서식이 일반 기한문 별지 제1호 서식이 되겠습니다. 다음 제2호 서식은 바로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이 간이기한문 별지 2호 서식이 해당이 되겠습니다. 다음 3호 서식하고 4호 서식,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통령이나 또는 국무총리의 결재를 받아야 할 문서의 기한 양식은 별지 제3호 서식, 그 다음에 별지 제4호 서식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인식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일반 기한문의 구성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? 일반 기한문은 먼저 이 두문과 그 다음에 본문, 그 다음에 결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
먼저 두문이란 행정기관명, 수신, 경유까지를 두문이라고 그러고요. 본문이란 제목부터 내용, 붙임까지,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본문이란 이 제목부터 내용, 붙임을 포함한 것을 본문이라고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결문이란 바로 이 발신명의부터 시작을 해서 공개 구분까지, 즉 이 발신명의부터 시작을 해서 이 공개 구분까지를 결문이라고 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공문서의 구성과 서식 체계 중에서 별지 3호 서식하고 별지 4호 서식, 그 다음에 별지 1호 서식하고 별지 제2호 서식에 대해서 공문서의 구성과 서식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